수빈님 한번 잘 보세요. 자, 수빈님, 이 코드가 아까 거보다는 좋아 보여도 이거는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하는 것보다 .id 점 뭐예요? age 점 height. 자, 뭐가 나아요? 이렇게 숫자를 0, 1, 2 이렇게 하는 게 낫나요? 아니면은 여기다가 좀 더 의미 있는 변수명을 짓는 게 나을까요? 위에 게 더 보기 편하세요? 밑에 게 보기 편하세요? 위에 게 좀 낫죠? 네. 자, 한번 생각해 볼게요. 이게 뭐냐면, 그러니까 우리가 게임을 만드는데, 근데 그 게임 안에 캐릭터가 있고 캐릭터의 데이터를 저장하는 데 있어서 숫자 3개가 필요하다. 그러면 하나의 캐릭터를 만드는 데 있어서 숫자 3개가 필요한 거죠. 그럼 new int, 네, 이렇게 하고, 네, 한번 해볼게요. 첫 번째 번호, 나이, 키 이렇게 여기다가 person 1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 참고로 여기다가 왜 int라고 안 쓰냐? 여기다가는 뭘 쓰냐면은 요 객체 타입을 요 앞에다가 붙여주는 게 그냥, 네, 관례가 아니라 이게 규칙입니다. 자, 이렇게. 근데 만약에 잘 보세요. 이 상태에서 우리 게임에서 캐릭터의 이름을 추가하래요. 그런데 요 int 배열은요, int 배열은 int만 넣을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자, 자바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클래스가 있다. 대표적인 게 뭐예요? int 배열. 이거 이용하면 뭐죠? 숫자들을 이렇게 묶을 수가 있다. 다만 모든 상황에서 자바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클래스만으로 우리가 상황을 헤쳐나갈 수가 없어요. 우리가 우리 상황에 맞는 딱 맞는 클래스를 직접 만들어야 될 때가 있습니다. 그게 바로 뭐냐면은, 네, 그러니까 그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제가 person을 한번 해볼게요.
자, person은 번호가 있고, person은 나이도 있고, person은 뭐도 있다? 키도 있고, 그 다음 뭐예요? name도 있다. 자, 수빈님, 요렇게 하면은 네, 제가 지금 사람을 만든 건가요? 아니면은 사람 설계도를 만든 건가요? 맞춰보세요. 그냥 느낌으로. 그쵸, 설계도입니다. 이건 설계도예요. 자, 그렇다면 보세요. 그 수빈님 옛날에 그 길거리 돌아다 보면은 붕어빵 파는 곳 보셨죠? 그러면은 붕어빵을 이제 찍어내는 틀 있잖아요. 그 틀로 붕어빵을 몇 개까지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? 몇 개까지 찍어낼 수 있을까요? 엄청나게 많이 할 수 있겠죠. 마찬가지로 이 설계도를 여러분이 상황에 맞게 잘 설계를 하면은 뭐 할 수 있다? 여러분이 사람을 네, 메모리가 허용하는 한까지 몇백 개, 몇천 개, 몇만 개까지도 이렇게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. 요거까지 되시나요? 네. 그쵸? 자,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진 객체는 내부적으로 변수 몇 개를 품고 있을까요? 맞춰보세요. 그렇죠. 4개겠죠? 자, 그렇다면은 맞춰보세요. 지금 이 세상에 사람 몇 명 있는 거예요? 사람. 지금 존재하는 사람은 몇 명이다? 2명입니다. 그쵸? 네. 자, 그럼 각각의 사람 객체는 내부적으로 변수를 몇 개 품고 있죠? 4개씩 품고 있죠. 자, 수빈님, 요 안에 그러면 변수가 몇 개 들어있는 걸까요? 맞춰보세요. 그쵸? 제가 함정을 또 팠습니다. 여기에 이제 4개가 들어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어떻게 된다고요? 요거는 다 뭐라고 했어요? 레퍼런스 변수라고 했죠. 요 안에는 객체가 없고 객체는 어디 있어요? 힙에 있죠. 그럼 요 안에는 뭐가 있다? 실제로 변수 4개가 있는 게 아니라 요 안에는 뭐가 있어요? 그 객체를 가리키는 리모컨이 있습니다. 네. 자, 제가 일부러 네, 틀릴 법한 것만 물어보는 거예요. 네, 그러니까 틀려도 문제가 네, 안 되는 거기 때문에 네, 괜찮습니다. 자, 한번 또 해볼게요. 자, 수빈님, 요 코드랑 요 코드 비교해보세요. 이 코드가 훨씬 더 이거 person으로 하자. Person이 낫겠다. 자, 클래스는 대문자로 시작하는 게 관례입니다. 그 다음에 name도 하시죠. Person, person, person 이렇게 하시고, 네, name까지도. 그쵸? 자, 여기는 뭐 할까요? 얘는 홍길동이, 아, 이거는 한글이 안 되는구나. 예, 넌 폴 하자. 자, 두 번째 사람은 넌 앨리스 하자. 자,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. 어떻게 되나? Scroll does not error message 게임 캐릭터. 죄송합니다. 네, 여기도 바꿔야죠. 이렇게. 에? 오류난 거 아니죠? 자, 네, 수빈님 요거 보이시나요? 요 person 1 안에 아까 변수 4개 있다고 그렇게 생각이 되셨죠? 근데 실제로 뭐예요? 네. 자, 참고로 아직은 뭐냐면은 아직은 지금 요게 실행되고 있거든요. 네, 요 this는 일단 모르셔도 됩니다. This는 일단. 네, 요게 하면은 객체가 만들어지고 객체를 조종할 수 있는 리모컨이 어디 들어간다? 지금 여기 들어갔다는 거 보이시나요? 다시 한번, person 1 안에 변수 4개가 있는 게 아니라 person 1 안에는 변수 4개로 이루어진 객체의 주소값이 들어간다. 네. 아무튼 이걸 통해서 우리가 여기서 뭐 할 수 있는 거예요? 여기 채워넣는 거 1번 채워놓고 얘 나이 채워놓고 얘 키 채워놓고 뭐 채워요? 네. 얘 요거 채우고. 근데 자, 이제부터 굉장히 중요합니다. 수빈님, 여기 안에 요거 이해되시죠? 요 name은 무슨 변수예요? Name은 이거 reference 변수입니다. Reference 변수이기 때문에 여기 안에 폴이 들어간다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. 네. 그럼 객체가 또 객체를 가리키는 건데, 네. 이거는 여러분이 이제 보기가 귀찮을 수가 있어요. 그러면은 요거는 네. 요렇게 요거를 옵션을 이렇게 바꾸고 하면은 이게 어떻게 렌더링이 되냐 해볼게요.
자, 그 다음에 요것도 그냥 디폴트로 할게요. 디폴트로 하고 이렇게 하면은 네. 네. 자, 다시 한번 수비님, 요 name 안에 폴이 들어있다는 게 아닌 거 아시죠? 이 name은 뭐예요? 그러니까 폴은 객체니까 어디 다른 곳에 객체가 있고 그 객체의 주소값이 여기 들어있는데, 근데 그렇게 하면 요 그림이 너무 복잡해지잖아요. 그래서 string에 한정해서 string은 그냥 요 안에 폴이 들어있다고 그냥 이렇게 표현을 할게요. 자, 됐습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됐죠? 자, 어때요? 아까보다 훨씬 더 관리하기가 편하겠죠? 우리가 게임 안에 캐릭터가 한 1000명 있다 생각해보세요. 1000명을 이런 식으로 관리하면은 얼마나 관리하기 편해요. 됐습니다.